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시작 기도를 한번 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 거센 파도가 몰아쳤지만 잘 넘기게 하셨고 새해를 선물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오늘도 우리 대선총연 회원들이 건강하게 달려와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각 분야에서 특히 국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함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사 능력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감사와 그리고 회개, 이 민주당 내에 있는 장로님들만 변화돼도 <laughs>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텐데, 그래서 감사와 회개와 성령 충만을 위해서 다 같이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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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작년 한 해 정말로 격변의 세월이었는데 주여 잘 넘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주여, 우리가 여러가지 부족과 허물이 많음에도 아버지 때를 따라 인도하시고 귀하게 써주셨사오니 이 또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 대선 총연과 함께 모여서 1년 동안 빠짐없이 열심히 예배하며 열심히 기도하게 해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2025년 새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마다 건강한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고 사명을 찾아서 최선을 다하여 잘 감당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 정말로 빛과 소금의 직분을 잘했더라면 우리나라가 보다 더 나아졌을 터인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에도 감사치 못하고 사군 오열되지는 않았는지요, 세속화되지는 않았는지요, 오 주여, 사리사욕에 치우치지는 않았는지요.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국회에 나가 있는 아버지 국회의원들 중에도 많은 장로님들이 있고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물론 민주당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정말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정의와 강물같이 흐르는 나라를 만드는 일에 앞장서는 살신성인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들을 보아주었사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능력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이 열리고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대한민국을 위기마다 기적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었는데 최근 악한 무리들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악이 비록 성하여도 공의가 이기게 하시고 반국가 세력을 제거하시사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되게 하소서. 헌재와 대법원의 판사들은 물론 판검사들에게 용기를 주시사 좌고 우면하지 말고 양심과 법에 따라 신속 공정하게 수사하고 판결하게 하셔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게 하소서. 하루속히 부정선거 여부가 규명되게 하시고 사전투표제가 폐지되어 공명선거 되게 하소서. 교육, 노동, 연금, 의료개혁이 합리적으로 속히 완성되게 하소서. 젊은이들이 결혼, 출산, 양육의 행복을 알게 하시사 적극 결혼하여 자녀를 많이 낳게 하시고 모두 착하고 성실한 민주시민으로 양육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현실을 너무 잘 아실 테니까 이 판사들만 잘하면 빨리 정상화 될 텐데, 그래서 이 2번의 판사들을 위해서, 그리고 3번에 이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령까지 선포했다는데, 이번 기회에 이 부정선거가 뿌리 뽑히게 되도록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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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역사의 고비고비마다 기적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세계가 부러워하는 멋진 나라가 되었는데 아버지 약한 무리들로 인하여 요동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 알고 계시지요? 보고 계시지요? 하나님 다시 한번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악한 무리들이 산산이 부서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의와 아버지 정의가 승리하게 하소서. 공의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가 속히 정상화가 되어서 아버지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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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들도 문제지만 판검사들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이 나쁜 판사, 나쁜 검사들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저들이 좌우면하지 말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며 양심에 따라서 신속하게 공정하게 판결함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의 삼권분립 법치주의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이 속히 정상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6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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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가 된다면 민주주의가 무너지는데 주여, 이번 기회에 부정선거가 뿌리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전선거제도가 폐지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공정선거가 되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켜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윤석열 대통령 4대 개혁을 위해서 애써왔는데 탄핵으로 말미암아 지금 모든 것이 멈춰 있습니다. 하나님, 탄핵 정국이 속히 끝나게 도와주시옵시고 4대 개혁이 성공적으로 잘 완성되어서 아버지 정말 아름다운 멋진 나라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젊은이들이 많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들이 결혼, 출산, 양육의 행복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무 걱정 말고 결혼하고 아무 걱정 말고 자녀를 낳아서 아버지 교회로 교회로 보내서 성경적 세계관으로 잘 양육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훌륭한 민주시민으로 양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 악한 무리들을 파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과 공의가 넘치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번입니다. 북한 해방을 위해서. 북한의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자들을 통해 북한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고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소서. 남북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김정은 공산당이 속히 무너지고 4만여 개의 김일성 부자 신상이 철거되며 3만여 개의 교회가 재건되게 하소서. 북한에 억류된 6명의 선교사들과 감옥에 갇힌 교우들이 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아멘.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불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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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저 북한 땅 순교자들의 피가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지키다가 목숨을 아버지 잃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오 주여, 주여, 저 북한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들불처럼 퍼져 아버지여 퍼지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한의 많은 성도들, 북한의 40만의 지하 교우들이 아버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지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80년이 다 되어가는데 주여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1907년 평양의 부흥운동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저 김정은 공산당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4만여 개의 김일성 부자의 아버지 아버지 신상들이 제거되게 하여 주시고 3만여 개의 교회가 재건되어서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에 억류된 6명의 목사님들, 하나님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고현철, 김원호, 함진우, 그리고 각방에 갇혀있는 많은 기독교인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속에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여 저들을 가족으로 가족의 품으로 보내주셔서 여생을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당하는 북한 주민 하나님 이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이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목숨 걸고 탈북하는 자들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세계를 유랑 방황하는 탈북자들 주여 저들을 지켜주시고 다 대한민국의 품으로 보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국교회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개교회주의에서 벗어나 연합하게 하시며 두 나라, 하나님 나라와 우리나라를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패배주의를 극복하고 열심히 전도하여 제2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물량주의, 황금만능주의, 엘리트주의 등 잘못된 성공주의와 세속주의에서 벗어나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성령으로 제2의 종교개혁을 일어나게 하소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종교다원주의, 종교통합주의, 이단 사상, 그리고 동성애 등 타락한 문화에 물들지 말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 성경적 청년국가를 만들고 11.27 서울의 기적을 세계로 확산시키는 동방의 이스라엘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를 교회로 보내주시고 교회가 성경적 세계관을 잘 양육하여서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체육 등 각 분야의 리더로 파송하여 장차 한국과 세계를 선도하게 하소서. 10월 27일인데 잘못됐네요. 여러분 우리나라 교회 잘 아시죠? 네, 교회가 제 역할을 잘할 수 있. 요즘에는 안 돼. 요즘 애들은 안 돼. 안 돼. 그래서 패배주의에 많이 빠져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안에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주여 몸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이 목회자들부터 정신 차리게 하옵소서. 목회자들이 좌우로 갈라져 있습니다. 교인들이 좌우로 갈라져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오 주여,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성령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2의 부흥이 일어나고 제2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잘못된 사상과 문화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성경으로 성경으로 복음으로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령으로 오직 예수로 하나가 되어서 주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좌파 목사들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아버지 잘못된 사상과 문화 아시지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아버지 저 서양이 동성애로 인하여 난잡한 성행위로 인하여 잘못 아버지 파괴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동방의 작은 나라지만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서 성경적 청년국가를 만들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세계를 선도하는 동방의 이스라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방의 이스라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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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세대를 아버지 교회를 떠난 아이들 다 교회로 보내주시옵소서. 다시 저들이 어떤 모양을 통해서 교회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성경적 세계관으로 잘 양육되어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각계각층의 지도자가 되어서 나라를 세상을 변화시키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그 전에 국제 기회 돕기 할 때 그 사랑의 저금통인가요? 그 모금하는 그런 거 있었죠? 예, 그래서 열심히 아이들이 그거 모아갖고 보내고 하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걔네들이 열심히 공부해갖고 각 분야의 리더가 되면은 사인 하나만 잘하면 몇백억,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아멘.
정치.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옛날에 김일성이가 그랬다잖아요. 남한에서 이 데모하는 운동권 아이들한테, 야 이놈들아 데모만 하지 말고 똑똑한 놈 잘 교육시켜서 판검사로 보내라고. 그래서 그랬는지 요즘에 이 판검사들이 참 문제가 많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 자녀들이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여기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등등 모든 분야의 리더가 되면 대한민국이 좀 더 복음화가 되리라 믿습니다. 자, 그 뒤로 넘어갑시다. 세계 평화 선교를 위해서. 자, 시작. 세계의 욕심 많고 사악한 지도자들을 제거하시사 모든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과 깨어진 가정들이 속히 회복되게 하소서. 전 세계 수천조 원 국방비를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게 하소서. 열방 선교 위해 조국과 가정을 떠난 선교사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혼에 대한 사랑과 사역에 대한 열정이 날로 더 뜨거워지게 하시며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선교하여 돌아오는 영혼들로 행복한 선교사가 되게 하소서. 예, 딴 거 바라보지 말고 영혼을 바라보는 선교사. 자, 우리 세계 평화와 선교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릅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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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어 주셨는데 타락한 인간들로 인하여, 사악한 인간들로 인하여, 욕심 많은 인간들로 인하여 아버지여, 전쟁이 일어나고 내란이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수많은 가정이 깨어지고 울고 죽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인간들 어찌하오리까? 이 사악한 우리들 어찌하오리까? 오 하나님, 역사하소서, 역사하소서. 저들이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가 안 된다면 어떤 모양을 통해서라도 제거하시사 하나님 다 같이 잘 사는 상생의 나라가 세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수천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사람을 죽이는 일에 사용하고 있다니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 얼마나 바보짓입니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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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나라의 위정자들 붙잡아 주셔서 주여 쓸데없는 정말로 이 비생각의 싸움을 멈추게 하시고 이 엄청난 돈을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이 일찍이 100여 년 전에 선교사를 통해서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았는데 이제 세계를 향해서 선교하는 나라로 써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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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나가 있는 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보내고 관리하는 선교 단체들이 있습니다. 인터콤을 비롯하여 IM 선교에서도 많은 젊은 선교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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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에게 영혼에 대한 사랑, 사역에 대한 열정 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절대로 서로 다투거나 싸우지 말게 하시고 오 주여 주여 하나가 되어서 상호 협력하여 하여 가장 효과적인 선교로 수많은 영혼이 돌아오게 하시고 돌아오는 영혼들 인하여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6번 대전 세종 선교단체 성취를 위하여 시작. 대전과 세종의 120여 개 선교단체들의 다양한 사역들이 왕성하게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대선 총연에 적극 가입하여 뜨겁게 기도하며 서로 협력하게 하소서. 대선 총연의 기도운동, 복음운동, 반기독 대응운동, 선교운동, 사회개혁운동 등 5대 운동이 효과적으로 전개되게 하시고 분과위원회들이 더욱 활성화되게 하소서. 기도용사 30명을 채워주시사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시간도 주여서 100% 출석하여 기도의 불쏘시개가 되게 하소서. 대선 총연의 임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사 즐겁게 잘 이끌어가게 하시고 훌륭한 부회장, 사무국장, 서기를 세워주소서. 아멘. 우리가 지금 15개 단체인데 금년에 30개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의 선교단체들 권유해서 가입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멘.
그리고 이 기도용사 30명은 100% 참석이 목표입니다.
아멘.
네, 기도용사인데 안 나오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금년엔 기도용사들이 사명감 가지고 이 30명만 나와도 매일 여기 매주 30명이 차잖아요. 그렇죠?
아멘.
이 30명은 100% 출석을 목표로 해서 나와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대선 총연을 위해서 다 같이 성시화를 위해서 다 같이 주여 한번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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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세종에 많은 선교단체를 세워주시고 저들을 통해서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려운 시대지만 저들이 용기를 잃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각자의 방법으로 각자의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선교하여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좋은 열매들을 많이 많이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패배주의에 사로잡히지 말고 아버지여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 주여 최선을 다하는 모든 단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선 중에는 15개 단체가 있는데 하나님 더 많은 단체들 채워 보내주시옵소서. 금년에 30개 적어도 30개 단체가 되어서 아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묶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운동, 복음운동, 반기독 개혁운동, 선교, 사회개혁운동, 오매운동 하고 있는데 하나님 각 분과에 힘을 주시고 우리 안사람안사에 힘을 주셔서 이 일을 잘 감당함으로 좋은 열매를 아버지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년에는 각 분과들이 더욱더 활동적으로 아버지 움직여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용사 30명 채워주시옵시고 저들의 영역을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의 시간도 주셔서 다같이 사명감을 가지고 달려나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불쏘시개의 직임을 감당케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기도 응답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김관현 장로님 그리고 홍정건 사무총장님 비롯해서 우리 임원들이 아버지 이렇게 열심히 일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이제 부회장과 사무국장과 서기도 채워주셔서 더욱더 합력하여 아버지 새 역사를 만들어가는 2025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됩니다. 주님은 해답이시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기도, 능력 선교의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15개 단체 한번 이름만 불러볼까요? 시작. 대덕연, 대직선, 대세교연, 한선연, 한국 미얀마 국제교류협회, 한나본, 12TPM, 행복공동체, 벨국제연구소, 홀리클럽, IM선교회, 한국정직운동본부, 국제항공선교회, 이승만 건국대통령 기념사업회, 24시간 기도운동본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번 마지막 한 번만 더 기도합니다. 이번은 그 무안 참사로 인해서 희생당한 사람들, 이 탄핵 정국 때문에 다 벌써 다들 잊혀져 가려고 하는데 그 가족들은 얼마나 정말 애간장이 끓겠습니까? 그래서 이 무안 참사 그 가족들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겠지만 하나님이 꼭 붙잡아 주셔서 잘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해달라 기도하고 대한민국에 다시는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이 15개 단체, 특별히 어린 관심이 가는 단체들을 생각하면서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릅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179명이나 죽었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죽었습니다.
와야카라와카라와카라위카라와스와카라와카라와카라스. 하나님, 어찌 이런 피해, 어찌 이런 사고가 있습니까? 누구의 잘못이옵니까? 와야카라와카라위카라위스와카라와카라와카라스마리아, 이 민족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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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명에 죽어간 저들의 영혼을 찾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 유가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유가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누가 무슨 말로 어떻게 위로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와야카미케 위스카라와 카라와 카라비케라스토라와 카비아스카. 오 주여, 주여, 오 주여, 대한민국을 정상화시켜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태사의 15개 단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기도하지 못하지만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 15개 아버지 선교단들이 왕성하게 활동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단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역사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 먼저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또 토요일마다 여기 모여서 함께 모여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이 기꺼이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한 주의 백성들을 보시옵소서. 누가 왔는지 하나님, 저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한 건강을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금년에도 여기저기 마음껏 뛰어다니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큰 몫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5개 단체 모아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대지만 저희 용기를 잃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사역해서 아버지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시고 금년에 적어도 30개의 단체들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단체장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보내주시고 엮어 주시옵소서. 늘 도우시는 주님께 이 금년 한 해를 온전히 의지하면서 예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